안녕. 전 지금 커피 타러 왔어요. 오늘도 역시 카누 디카페인을 마시겠습니다.
어휴.
근데 생각보다 난 별론데요?
이거 그렇게 토닥 토닥 하는 게 아니라.
12시 반부터 줌 미팅이 있어가지고 밥을 일단 급하게 해결하고 미팅 끝나자마자 집에 갈 거예요. 마지막 김밥. 너무 귀엽죠 이거? 후아유 거예요, 후아유. 아이패드가 조금 많이 작긴 한데 괜찮아요. 제가 화상회의를 하게 될 노트북, 커피, 김밥 쓰레기, 아이패드, 핸드폰, 이어폰.
20만 원. 그러면 1년에 뭐 퇴근하고 입차를 그 두 차 다 뽑아주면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퇴근하고 헬스장 갈 거예요. 오늘 반차라서 지금 1시거든요? 1시 반? 2시까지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그 뒤에 또 할 일이 있어요. 오늘 아주 바쁜 하루가 될 겁니다. 그리고 하늘이 별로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오늘. 그래서 실내에만 있을 거예요. 나를 외롭게 만드는 저 별빛이 어떻게 오 이렇게 <laughs> 어머, 왜 이래?
하고 다 준다니까 영상하고.
오늘 좀 예쁜데?
음. 옷들을 벗어.
Are you alright? 우린 지금 냠냠해야 해.
드시는 게 좋고, 소세지 같은 경우는 그냥 집에서 드시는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녹차 가루는 15g 넣을 건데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밀가루 총량 150g에 녹차가루 15g은 10%나 되는 가루량이 증가되기 때문에 자칫 내 반죽을 뻑뻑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센스 있게 밀가루에서 15g 빼고 녹차가루 15g 넣으면 녹차 스콘 응용 가능하세요. 식초해도 돼. 컵 2개. 다시 처음부터 부족할 텐데 그러면 1번 버터를 마구마구 콩알만하게. 근데 이거 되게 적어 보이지? 아닌가?
부터 넣어서 할 때 같이
음.
막 섞을 때 같이 섞으면 조금 잘 풀어지더라고요. 다 된 것 같아요. 그대로 충분하죠. 그러면 담을까요? 쏟아 부어도 되고요. 펴 담아도 돼요. 편한 방법으로.
예.
네. 여기가 노볼이니까 녹차 할까요?
여기다 할까요?
네. 한 번 더. 녹차죠.
근데
액체 섞기 하실 건데 이번에 액체류 아까 계량해 놓으신 거 마저 넣고 그 다음에 부재료 넣고 이거 부재료는 초코. 약간 좀 녹차 잎이 반죽 속에 젖어야
집은 다 선생님 같이 생겼어.
아, 진짜요? 호기심 많은 분이 불닭볶음면 소스 넣으면 어떻게 되냐고 갖고 오셨어요.
응.
핑크색 불닭볶음면 소스 있죠? 치즈랑 로제.
응. 아, 로제.
로제인가? 로제. 맛있더라고요.
음.
넣어서 해봤거든요. 살 꺼내세요. 와르르 부서질 거예요. 우리가 힘 별로 안 줘가지고. 힘 주면 그냥 부서지니까 힘 빼고 살살 여러 번 밀어서 그냥 대충 평평하게 높이를 맞춰주세요.
아, 이거 많이 벗겨지는구나.
그럼 이제 여기는 안 붙겠죠. 네, 이러다 부서지는 거는 살짝 토닥토닥 쳐서 붙이세요. 쏟아진 채로 하면 다 부서져서
아, 발 걸쳐.
네, 제가 예쁘게 찍어드려요. 요즘은 공방, 젊은 분들 공방 많이 내셔서.
오히려 이게 낫다. 1cm.
아, 아, 무슨 뜻인지 알겠다.
응? 무슨 다 마시고 줘.
갈증나. 갈증나서. 또 뭐하고 하면은.
달러피 달러피.
드셨어요.
음.
맛있게 드셔보시고 10분 후 포장이에요. 6분에 나왔네요. 16분에 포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드셔보세요.
네.
우리
오, 향이 엄청 엄청 향이네.
음.
밥이 이거 짱 좋아하잖아.
천천히 하세요.
끝.